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얼마 전 음주운전으로 피의자 신세가 된 문다혜 씨. 이 시자라고 호칭을 붙이기도 참 민망할 정도로 이 문다혜가 그동안 여러 건의 오피스텔이나 뭐 주거용 민박 이런 걸 매입해서 에어비앤비 형태로 뭐 숙박 형태로 사용하다가 지금 드러난 사실이 있죠. 자, 먼저 제주자치경찰이 문다혜를 단독주택 불법 숙박업을 했다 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주시가 그 한림읍 협재리에 있는 별장 있잖아요. 송기인 신부로부터 3억 8천에 매입했다는 그 별장이 불법 숙박업이 이루어진다는 민원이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제기되어서 제주자치경찰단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어요. 제주시가. 자, 제주시는 문다혜의 이 주택이 제주 별장 말하는 겁니다. 농어촌 민박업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숙박업을 했을 것으로 보고 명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난달 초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합니다. 못 빠져나갑니다, 이거는. 그 당시 그 그림을 특종했던 그 서초동의 법원 이야기 염순태 대표의 그 영상을 보면 어떤 사람이 그 제주 별장 안에서 나오잖아요. 아, 여기 누가 사나요? 물었더니 아, 이거 에어비앤비 숙박업입니다. 그러니까 얼마예요? 했더니 뭐 10만 원인가 20만 원인가 1박에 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자, 현행 공중위생법상 신고하지 않고 숙박업을 하게 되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주도 문다혜의 그 별장, 이 신고하지 않고 에어비앤비 형태의 변태 영업을 했다면 이거는 딱 걸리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문다혜의 어떤 이런 에어비앤비 영업을 하는 이 곳이 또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입니다. 영등포. 시사저널이 며칠 전 단독 보도한 건데요. 문다혜의 숙박업용 건물 또 있다. 현행법 위반 의혹도 있다. 1박에 10여만 원 제공한다. 구청에 숙소 등록이 안 돼 있다. 쭉 내용이 상당히 돼 있는데 이 내용을 보면서 자유일보가 이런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문다혜, 문재인 정부 때부터 부동산 매입에 11억 이상이 있었는데 이 출처가 어디서 나왔느냐. 지금 문다혜가 가족들과 함께 그 태국으로 아주 그 뭐 야반도주 하듯이 갑자기 가게 된 게 생활이 안 되어서 당시 자기의 그 남편 서창호 씨가 타이 이스타젯 항공사의 전무이사로 뭐 취업을 하게 되면서 태국으로 가게 되죠. 뭐 그 대가인지는 몰라도 이상직이 중진공 이사장으로 가게 되고 이후 전주 지역의 국회의원 공천을 받아서 국회의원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에 태국으로 가게 된 이유가 생활비 조달하는 게 힘들어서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아니, 생활비도 조달하지 못할 만큼 쪼들리는 삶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이 부동산 매입하는데 11억가량이 어디서 나오느냐는 거예요, 돈이. 이걸 지금 자유일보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부동산 거래 내역을 추적해 봤는데 2018년 당시에 태국으로 이민하기 직전에 서울 종로구 구기동 빌라를 5억 1천만 원에 팔았고 그 돈인지는 몰라도 서울 양평동 영등포구 있습니다. 그 5호선 양평역 지나가는 그 주변에 다가구 주택을 7억 6천만 원에 매입했어요. 또 같은 해 6월에는 영등포구 소재 주거용 오피스텔을 6억 7천만 원에 분양받았어요. 이걸 지금 신고하지 않고 영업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쭉 부동산 매입 과정을 쭉 팔로우를 해보면 금액이 나오는데 이 과정에서 문다혜가 부동산 매입하고 전세 계약에 사용한 돈이 얼추 계산해보니 11억 8,600만 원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자유일보 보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부동산 거래 내역을 쭉 따져보니까 문다혜가 쓴 11억 8,600만 원과 3억 원 안팎의 차이가 나는데 왜 차이가 나느냐? 문다혜가 2021년 양평동 다가구 주택을 또 팔았어요. 팔면서 1억 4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어요. 보유기간이 2년이 안 됐기 때문에 가중 양도세율 40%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문다혜가 손에 쥔 매각대금은 8억 5천만 원 안팎인데 문다혜가 쓴 총액 11억 8,600만 원과는 한 3억 원 안팎의 차이가 나죠. 그럼 이 돈이 어디서 왔느냐? 자, 그러면 검찰이 지금 조사를 하고 있죠. 문재인을 뇌물죄 상의 압수수색 영장이 피의자로 적시되어 있던 그 사건, 문재인의 운명이라는 회고록을 출간한 출판사로부터 문다혜가 표지 디자인을 해준 대가로 2억 원을 줬다. 그리고 5천만 원을 빌려줬다. 이런 일이 있었죠. 또 김정숙이 문다혜에게 5천만 원을 보자기에 싸서 지인을 통해서 보냈다고 하죠. 이걸 다 합해보면 거의 맞는다는 거예요. 11억 8,600만 원 거의 맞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돈을 다 어디서 조달했느냐, 문다혜가. 이게 지금 question mark라는 겁니다. 생활비가 없을 정도로 쪼달려서 신랑하고 같이 태국으로 야반도주하듯이 이주를 했는데 11억이라는 돈은 도대체 어디서 누가 조달해 주냐 이거예요. 여기에 지금 자금 출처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들을 더 화나게 하는 것은 문다혜의 뭐 음주운전 또 화나게 하고, 또 이런 주택 매입 과정에서 11억이라는 돈이 어떻게 출처 불명해, 이게 어떻게 조달했을까? 이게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내면서 뭔가 좀 의혹의 눈초리가 있는데, 국민들을 결정적으로 화나게 하는 것은 바로 문재인의 내로남불이라는 겁니다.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다주택자 규제 강화를 한다면서 마치 주택을 많이 몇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악마처럼 취급을 하면서 강력한 막 철통을 내리는 규제책을 한 적이 있죠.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직후인 2017년부터 부동산 투기를 막는다면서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했는데, 2020년 7월에는 앞서 내놓은 부동산 대책이 먹히지가 않자 김현미 당시 국토부 장관을 불러가지고 규제를 더 강화해서 다주택자에게 부담을 주라고 했는데, 정작 자신의 딸은 다주택자가 되는 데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않았다. 이게 얼마나 내로남불입니까? 결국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하게 된 것은 집권 초기 새로운 아파트 수요를 찍어 누르는 바람에 풍선 효과로 옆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동반 상승해 버렸고, 미시경제학에도 나오는 가격은 한번 올라가면 잘 밑으로 내리지 않는다는 가격의 하방 경직성, 어떤 그런 원리 때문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청춘들은 수십 년을 모아도 서울에 집 한 채 마련하기 힘든 사회를 만들어버린 게 바로 문재인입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의 딸에게는 이렇게 관대할 수가 있느냐. 이게 바로 국민들을 정말 열받게 만드는 겁니다. 내 자식이 음주하면 로맨스, 아름다운 일이고, 남의 자식이 음주운전하면 그 살인행위다 라고 비판하는 그 내로남불을 말하는 겁니다. 문다혜의 이번 음주운전, 뭐 오피스텔, 별장 오피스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어나가는 이런 데서도 국민들은 분개하지만, 이 문재인의 내로남불에 대해서는 더더욱 분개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대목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